오늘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. 제가 광복절 매년 그 실내에서 태극기 아래에서 광복절을 기념하는 그 찬양을 부르기도 하고 그랬는데 올해는 시간이 없어서 지난 영상을 편집해 가지고 그렇게 광복절 <laughs> 기념하기 위해서 그런 영상을 간단히 올렸습니다. 오늘 이제 작업이 3시 반쯤 됐을 때 완전히 이제 작업을 멈췄습니다. 끝났습니다. 그동안에 주문을 많이 해 주셔가지고 혹시 내가 나갈 때까지 일하다가 가야 되지 않은가 이런 생각에 걱정을 해서 막 수도 시켰죠. 중단해 달라고. 실제 그럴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워낙 또 이제 일을 두고 가만히 있는 보고 있는 성격이 아니라 일을 끝내는 성격이라 또 늦게까지 작업을 해서 완전히 주문한 것은 오늘 오후 3시 이후로 3시쯤 돼서 작업을 해서 완전히 마감을 했습니다. 오히려 만들어 놓고 <laughs> 확인해 보니까, 아내가 확인해 보니까 중자가 3개가 더 만들어졌더라고요. 그래 이제 요 내용을 3개를 더 만들어 놨더라, 이런 내용을 우리 그 약사 사모님 아시죠? 전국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님이신 임영문 목사님 사모님, <laughs> 우리 사모님은 저희들한테는 천사 같은 분입니다. 이번에 정말 많이 도와준 거 하나님 아실 거예요. 당연히 아시죠. 예. 우리는 빚진 마음으로 늘 우리가 할 수 있는, 여러분들이 참 많이 관심을 갖고 사랑해 주시고 또 후원하시고 동참해 주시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네요. 기도로 빚진 마음, 빚 갚을 마음, 그 마음 가지고 늘 기도 드립니다. 어쨌든 이번 출국하기 전까지 모든 일을 마감할 수 있고 조금 여유 있게 마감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은 실제는 그 출국할 때까지 계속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. 막 주문이 밀리는데 그렇게 내가 그때 수도 걸지 않았으면은 제가 일을 다 못하고 갈 수도 있고, 그러면 마음이 급했어요 말입니다. 막 가는 준비도 막 엉망되고 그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다행히 제 영상을 보시고 중단해 주셔가지고 여유 있게 이렇게 마무리를 했네요. 근데 이것도 중간에 또 뭐 원단이 모자라 가지고 원단을 공장에서 원래 택배를 통해 와야 되는데 택배는 쉬고 그래가지고 공장에서 아마 사모님인 것 같아요. 사모님이 울산 출장 갔다가 오시는 길에 우리 송정으로 직접 배달해 주시기까지도 하고 그래요. 다행히 우리 이거 사용하는 원단이 말입니다. 공장이 부산에 있어요. 아, 얼마나 감사한지. 그래가지고 차질 없이 원단 구입하고, 그 다음 마감에 이제 뭐 플러그가 또 모자라 가지고 막 여기저기 집에 이제 그동안 쓰다가 남은 것도 뭐 짝이 모자라는 거 이런 것을 다 끌고 모아 가지고 정말 딱 맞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 부품도 거의 마무리가 되고 뭐 그런 식으로. 그래 우리 이제 만들어 놓고 보니까 세 개, 중짜 세 개가 추가로 만들어 놨더라고요. 그 내용을 이제 우리 <laughs> 약사 사모님 들으시고는 아이고 매진해야 된다고 다 갈 때 그냥 기분 좋게 다 팔고 가시는 이런 뜻이겠죠. 그래가지고 이제 또 주문한 게 아닌데 그것까지 또 다 구입하신다고 그렇게 했어요. <laughs> 우리는 한 톨도 더 남기지 않고 그냥 만든 그대로 다 드리고 마감할 수 있네요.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그 정성, 그 마음 주께서 하시니 꼭 갚아주시고 여러분들 빠른 회복 있기를 우리는 빚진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모든 작업 마무리했습니다. 주께.